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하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양양 양양. 오늘은 천일문 기본 아, 유닛 팔십일 챕터를 넘겼고요. 어, 전에는 부사절 했던 것 같은데 부사절이 끝나고요. 자, 다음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자, 유닛 팔십일은 팔십일 아, 동사 A from B인데요. 자, 여기 파트는 아, 뒤에 것도 대략 보니까 동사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하고 짝을 이루면서 두 개가 이렇게 짝을 이루면서 일종의 관용 표현, 숙어의 의미를 형성하는 경우를 배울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면은 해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암기가 좀 필요한 겁니다. 자, 암기가 좀 필요하고요. 음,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치사 위주로 살펴볼 거예요. 만약에 이건 뭐 팁으로 여러분에게 전달한다면 동사하고 전치사가 있다면 물론 동사의 뜻도 중요하지만 이 숙어의 의미를 결정하는 경우는 이 전치사가 좀 영향력을 더 많이 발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keep away 했어요. keep away 이런 식으로 썼어요. 그러면은 아, A 가운데 이제 목적어가 있다고 치고 그러면 keep 원래 이게 유지하다, 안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음. 감싸는 느낌 A를. 근데 away는 멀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keep away 하면은 멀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의미는 keep보다는 오히려 away에 좀 더 무게를 둔 아, 의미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음, 멀리하다. away가 멀리라는 뜻이 있으니까. 어떤 의미인지 대충 이해되죠? 어, 대략적으로. 자, 그래서 from의 의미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자, 일단은 영어 지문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이런 패턴, 동사 전치사의 패턴은 아, 동사 A from B인데, 자, 뭐가 있는지 봅시다. Prevent A from ing. 요걸 자 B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ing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다 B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음. A가 ing 하는 걸 막다라고 해석하시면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keep, keep도 원래 유지하다인데 from 써갖고 어, 막다로 해석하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막다. 유지하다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Stop A from ing 똑같고요. 네 번째 discourage. 뭐 discourage는 원래 단념시키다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어, 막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from이 나왔을 때 좀 더 자연스럽다. 자, 이걸 사용해서 어, 예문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일 번 Conservation of diverse biodiversity. 자, 생물학적 다양성을 biodiversity라고 해요. 생물학적 다양성의 보존은 conservation is important, 중요하다. To prevent 뭐 하기 위해서냐면 이 전체는 수식어는 맞아요. 근데 이 안에서 이제 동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endangered는 아, 위기에 처한 해서 꾸며주는 거예요. species를 종이란 뜻이죠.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을 endanger는 위험에 빠뜨리다는 뜻이야. 그래서 위험에 빠진 종이니까 아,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이라고 의역이 된 거고요. 여기 from 있네요. 그죠? 음. 자, 그럼 얘 endangered species는 이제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becoming extinct 얘가 B가 되겠죠. 그래서 extinct는 멸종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럼 이 전체를 이제 한 덩어리로 본 거죠. 그래서 밑줄을 이 교재에서는 쭉 그은 거예요. 이게 한 덩어리다 라고 생각하고 이해를 하라는 거죠. 아, 멸종 위기에 처한 종이 아, 멸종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생물학적 다양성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키워드는 뭐예요, 이거? 일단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고요. 문법상은. 음. 그 다음에 이 문장의 의미는 아, 멸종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생물학적 다양성을 유지시켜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키워드는 이 두 개예요. 이 문장의 의미를 해석할 때는. 자, 그리고 팔백이 번 exercising 운동은요. gives you 줄 것이다, 준다. you 여기서 끊어야 돼요. 왜냐면 give가 목적어가 두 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에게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주, 준다. 운동이. 그리고 keeps 또 한 번 동사가 나온 거예요. keep A from ing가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keep하고 from 나왔고요. A하고 얘를 B로 보고 해석을 합니다. 자, 당신이 뭐 하는 걸 막냐면 feeling exhausted. exhausted는 아, 여기까지 지치게 하다라는 타동사예요. 근데 진, 지치게 된 거니까 ed를 쓴 거게, 쓰게 된 겁니다. 자, 너가 지치게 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다. 운동이 어, 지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처음엔 좀 힘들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에너지를 좀 더 줄 수도 있고 쉽게 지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가 이 문법 파트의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부분이 keeps you from feeling exhausted. 팔백삼 번 don't let. 자, let은 보통 이제 사역동사로 어, 그래서 허락하다. 그러니까 허락하지 말아라. 명령문이니까. 자, 그러면 목적어가 나오고요. 목적 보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온 이유는 여기에 앞에 let 사역동사의 영향을 받아서 어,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자, 공포와 불안정, insecurity는 불안정성, 음, 불안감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공포와 불안감이 you, 너로 하여금 A, A from ing 또 나온 겁니다. A from ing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덩어리로 보시고 음, 이 과의 문법 타겟이니까 자, 공포가 너로 하여금 새로운 것들을 아, 시도하는 것, trying, 시도하는 것을 막도록 두지 말아라. 다시 영어식 표현이라서 좀 와닿지가 않을 것 같은데 허락하지 말아라. 공포와 불안감이 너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막도록. 음, 그러니까 공포가 생기고 그러면 좀 두렵고 그러면 새로운 걸 시도하는데 장애가 되잖아요. 저항이 되고 음, 그런 얘기를 한 거고요. 자, 팔백사 번 self-doubt 자기의심.
스스로를 의심하는 것은 dis, can discourage. 이것도 이제 음, discourage A from ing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우리가 us from moving forward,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자기 의심이 들면 당연히 어때요? 확실한 액션이 잘 안 나오죠. 머뭇거리고 그러다 보면 일이 꼬이면서 엉망진창이 돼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뭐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자, 이 부분 uh, discourage us from moving forward 이 부분이 문법의 타겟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from이 원래 출발점으로부터 나타내는 의미가 있는데 의미가 확대되어서 약간 떨어져 나간다. From 그쪽에서 나온 거잖아요. From이 원래 이렇게 뿅 상자에서 나오는 느낌? From. 그래서 from the box 하면 이렇게 뿅 나온 느낌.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좀 멀어졌다. 좀 확대시켜서. 그래서 A가 B로부터 분리, 뭐 다른 것을 구별 이런 느낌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자, distinguish A from B 하면 A와 B를 구별하다. Tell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역시 다 똑같아요. 뜻은. 삼 번 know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이제 일반적으로 distinguish가 되게 많이 쓰여요. 음. 그 다음 네 번째는 분리하다인데 이것도 구별이나 분리나 딱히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이것도 꽤 많이 쓰여요. 음. Separate A from B, A를 B와 분리하다, 구별하다. 자, 예문에 바로 적용시켜 볼게요. It is not easy. 쉽지는 않다. 가주어 진주어를 쓴 거고요. 동사가 is, 보어가 easy가 되겠어요. To distinguish 진주어. 자, 뭐를 구별하는 거냐면 distinguish A from B, A 천연 꿀과 from fake, fake는 이제 가짜의라는 뜻이죠. honey를 꾸며주고 가짜 꿀을 이 두 개를 구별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근데 어떻게? Just by taste. 단지 맛으로만 구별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자, 그 다음 팔백육 번 All the puppies, 모든 강아지가 looked the same, 같아 보인다. 그래서 so I couldn't tell one from another. 하나와 또 다른 것을 구별할 수가 없다. 자, 그래서 이거는 여기가 되겠죠. Tell A from B 이렇게 나눠서 자, tell부터 음, 서로를 구별하기 어렵다는 거죠. 강아지가 이제 새끼 한 배에서 타, 태어난 새끼들은 되게 그냥 다 비슷하게 생겼죠. 음, 구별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고양이는 좀 아, 서로 개성이 좀 있는데 강아지는 음, 되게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팔백칠 번 Most human beings. 아, 대부분의 인간은 instinctively, 본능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부사 썼는데 know, 동사를 꾸며줬기 때문에 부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Instinctively know, 안다. From이 나왔네요. 자, 그럼 이것도 연결시켜서 이걸 right을 A로 보고 오른쪽 왼쪽이 아니라요. 옳고 그름이에요. 옳고 그름, wrong, 잘못된이라는 형용사니까. 그래서 옳고 그름을 구별할 할, 아, 구별할 수 있다. 본능적으로. 그렇잖아요. 어, 대부분의 사람은 이제 잘못된 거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긴 한데 어, 자기를 속이는 경우도 되게 많죠. 아닐 거야. 이건 아니. 이건 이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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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가 없어. 그러면서 자기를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근데 본능적으로 이제 옳고 그름의 도덕적 기준이 있다는 얘기죠. 마지막 팔백팔 번 prioritizing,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은, 우선순위를 매기다라는 뜻이야. 우선순위 결정하다. 근데 이제 ing를 써갖고 동명사로 쓴 겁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Prioritizing is separating, 구별하는 것이다. 이것도 ing가 나왔죠. 이거는 이것도 동명사예요. 뭐뭐 하는 중이다가 아닙니다. 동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은 이다, separating이다. 뭐뭐 하는 것 동명사로 쓴 겁니다. 동사를 명사로 바꾼 거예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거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문법 파트니까 챙기면 위쪽은 형광펜 안 쳤네요. 이 부분, 그죠? 음. 뭐 이건 당연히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근데 조금 기네요. 그죠? 어. 좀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From 여기 있고요. 그러면 what 절 A, what 절 두 번째 what 절이 B. 보통 아 약간 어려운 영어 지문은 구어체가 아니라 문어체인 경우에는 what을 것으로 해석하는 게 무난합니다. 음, 그랬다가 이상하면 무엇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는 뭐 중요한 것, 중요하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하는 것이 바로 뭐다? Prioritizing, 우선순위를 매기는 행위라는 거죠. 끝났나? 오케이. 자, 여기 파트는 뭐 문법적으로 복잡한 게 아니라요. 이걸 암기하고 독해 문장 해석에 적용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 번 독해 지문에서 보면은 꼭꼭 챙겨가면서 암기하려는 태도를 가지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